식초 맛 나요. 그 석류식초. 석류는
아, 근데 이거 우유의 맛이 나.
7잔째. 지금 저희가 어디를 가고 있냐면요. 저희는 지금 맥주 비어 축제, 캘거리 비어 축제에 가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뭐 했는 줄 아세요? 대회 뛰고 왔어요.
대단하다 얘네. <laughs>
그거는 하나도 안 찍고 와버렸어요. 그래도 좋은 결과를 가지고 왔다는 거. 그리고 이제 다 같이 여기 캐나다 언니와 캐동 1, 캐동 2 <laughs> 투와 함께 비어 축제를 가보겠습니다.
캐나다 동료. 동생 아니죠?
가서 알려줄게요.
<laughs>
<laughs> 이제 이걸 줬어요. 이게 그 비어 축제. 오, 시끄러워. 택시에 내려서 비어 축제에 들어왔거든요. 이렇게 토큰도 주고요. 이렇게 컵도 줍니다. 예. 시끄러워요.
뭐 야외인 줄 알았어요, 저는.
<laughs> 토큰을 저희는 미리 샀는데 만약에 사고 싶다 샘플 토큰.
40분.
둘이서 사고 되지 않을까? Thank you. 즐겨봅시다. 저희는요.
여기 옛날에 나 이니스프리 살 때 여기 beer가 있었어. 맛있어.
망고 beer.
너는 어떤 beer 좋아해? 라거?
<laughs>
일단 왔으니까 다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유명한 거 말고 좀 색다른 거 먹어보자.
그니까요. 안 먹어본 거.
똑같은 거 먹으면 안 돼. 다른 거 먹어. 서로 다른 거 먹어.
맛봐, 맛봐. 어머머머, 취하셨다, 취하셨다.
여기 줄이 인기가 많은 것 같아.
저기 한번 사볼까요?
근데 앞니만 계속 찍으시는데 괜찮아요?
<laughs>
뭔가 줄이 길어서.
Two 토큰 주고 맥주 받기. 막 다 계속 주세요.
나 한 번만 찌끄레기 모아주는데 괜찮아?
<laughs> Thank you.
Sorry, man, I went so fast.
Same thing?
이게 도쿄가 맛있었다가.
그러네.
아, 그렇네. 이거 블랙블랙하다. 이거 여기서 찍었어? Thank you. 예, 첫 잔.
예. 예. 투토크 보비보비보.
<laughs> Beer 하나 받아다가 같이 먹어.
그러니까 저기도 종류가 다양하네.
Beer네.
Ladies, what do you have it?
야, 야.
Very, very, yeah.
이게 그건가 봐요.
Red Rage?
예. 귀엽다 진짜.
두 번째 잔.
야, 두 번째 짠.
진짜 좋아. 진짜. 이런 맛이 저. 내 남맛 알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희 오늘 밥 안 먹고 왔으면 왕창 쳤겠는데.
맛있다. 바로 캘거리에
밖에 사람. 아이스하키 보면서 제 말 하나도 안 들릴 것 같은데. 아, 여기 진짜 크다. 뭐가 많다.
미쳤는데?
다 먹으면 취하겠네. 아, 이런 군데군데 토큰을 파는 데가 있어.
오! 미쳤는데?
저.
여기다! 여기다!
예. 칵테일, 칵테일. 이런 거 맞는 거죠? 하나 더 나눠.
I know.
What can I help you guys?
Yeah, for this one? Just one.
One.
Can I get the husky English one? Thank you.
세 번째.
여기 이렇게 자리가 많은데.
도전 four sisters.
뭐야 이거? 와, 우리 같이 싸우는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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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가 아이템 썼어. 아, 이렇게 하면 싸우는 거고 같이 하자, 하자.
같은 팀이.
싸워. 어머, 어머. 그거
이거 먹어볼 거예요.
나는 파인애플.
I pay for you.
저는 strawberry. 이거. 어머. <laughs>
Watermelon도 있다.
너 데킬라 괜찮아?
We are out of pineapple and out of strawberry. We have every other flavor.
너. Which flavor do you have?
Every other flavor except pineapple and strawberry.
나 파인애플 먹고 싶어.
파인애플이랑 strawberry가 없다고?
그러면 너 watermelon이랑 peach 있는 거야?
예. Watermelon?
Watermelon? Can I get one watermelon and one peach, please?
One watermelon, one peach? Yes. Watermelon?
Thank you.
<laughs> 네 번째.
네 잔째.
오늘 게임도 하나 봐.
언니 이거 안 단 그냥 맛나는.
맹물인데? 탄산수. 이거 넣는 건가 봐.
뭐야?
이거 한국 맞아. 이거 그거 노잼이나 찌개 아니야? 이거 그냥 물이야, 맹물.
빨리 없애버릴게요.
원샷.
아, 탄산이 너무 강해요.
이거를 내가 알았어. 사람이 많은데 가야 되는 이유가 캔을 따놓고 기다리잖아.
네.
그러니까 빨리빨리 사람 많은 데 가야 돼.
와. 배가 점점
어, 뭐야? 깜짝.
취하는 게 아니라 배가 차는데 괜찮은데.
안 괜찮아요.
<laughs>
내 생각에는
여기가 그 뭐 물 주는 건가?
반짝반짝?
어디지 반짝반짝은? 세 잔 반째.
Hi. We have gin-based shrub cocktail.
우와.
Grapefruit. Would you like to try?
야.
오, 색깔 예쁘다.
Thank you.
어, thank you.
<laughs> Thank you. 예. 네 잔, 야,
아, 다섯 잔. 다섯 잔만.
다섯 잔, 네 잔 반, 아, 다섯 잔 반.
다섯 잔만.
<laughs>
진짜 술. 어?
식초 맛 나요. 그 석류 식초, 석류는
나 왜 이렇게 이거 뭐 물회 먹는 것 같아. 물회 맛이 나. 물회는 물회 맛이 나.
그 석류 식초 이렇게 막 먹잖아요.
My style. 20분 남았어요. 빨리.
자, 빠바바바바바.
빠, 빠바바바바. Easy 칵테일이라고 돼.
칭다오.
어, 저기 있다. Perfectly easy cocktail.
예. 여기 뭔가,
여기가 더 fancy하다.
여기 뭐야? 아, 여긴 맥주를 살 수도 있나 봐요. 맛있게 먹고.
가져가는 거 아니었어?
저기, 저거 뭐야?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Berry다, berry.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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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Is it blue drink?
Pardon?
Is it blue drink?
Yeah, this is.
Oh, can I come here?
Let me just grab you another one.
Can you get one?
The lemonade?
Yeah.
Yeah, sure.
제임스 레모네이드 먹다.
여섯 잔이야? 나 저거 좋아하는데 Absolut다.
Thank you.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이게 그 아까 물어본.
엄청 달아. 파워레이드 같아. 오, 맛있다.
제임슨 나쁘지 않아. 꿀 아니에요, 꿀?
꿀인가?
꿀. 피클 티클 tender? 우리가 말했던 막 피클 튀김 이런 거 아니에요?
Can I get the pickle tender, please?
피클 티클?
Welcome.
Thank you.
너 되게 맛없게 생겼어.
What? The Oilers suck, right?
I mean, here's the thing.
The Oilers. Monica, the Oilers suck, yeah? Oilers suck. Oilers suck.
아, 이걸 언니 가리지만 않으면, 이 표정이 다 나가야 되는데.
Oilers suck, yeah?
취했죠?
About to play the Oilers.
Your daughter has
It doesn't. It does. It doesn't solve anything unless it does.
이게 맛있는 거 아닐까요?
But I'm just saying, if it does, it does. So,
맞아요? 응. 이게 처음엔 타코야키 같은데 달고.
고 들어가기.
뭐 먹을래?
Blue raspberry.
Blue raspberry. Yes. 너 후회하지 마.
아,
Thank you. 내가 너 찍어줄게.
이렇게 하면, 아니, 이렇게 하면 그 아까 6잔 반에서 그럼 7잔 채워주는 거 아니에요?
굉장히 유명한 샷이 들어간 젤리인데 클럽에서 거의 뿌리는 거야 이걸.
뿌려요?
그래 먹으라고 자. 얼굴 표정 변화. <laughs> 니가 그래. 한 입에 먹어야 돼, 한 입에.
냄새? 한 입에?
<laughs> 귀신의 팔자주름. 토하면 안 돼. <laughs> 내가 말했지 진짜 이상하다고. <laughs> 아, 뭐야, 도수가. 이거 엄청 세, 도수가. 예쁜 언니들한테 속아서 사지 마세요.
이걸로 갈까요?
이거?
네. 두 잔, 세 잔, 딱 두 개, 세 개. 아까 보니까 2짜리 있고 3짜리 있더라고요.
이거 손 너무 떠는 게
진짜.
약한 게 아닐까.
팁이야. 연약. Thank you. 마지막이다. 7잔째. 저희는 이제 이걸 받았기 때문에 애프터 파티에 들어갑니다. 예.
이제 애프터 파티입니다.
왔는데 아니 저는 풍선 앞이라 그래서 그냥 무슨 게임이 있대요. 그래서 여기로 왔는데
네. Yeah. Can I get just three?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8잔째. 파인애플 맛인데 또 코코넛 맛. 자, 이렇게 애프터 파티를 즐기고 이제 우버를 타고 이제 또 집으로 갑니다. 오늘 하루 정말 알차게 보냈거든요. 지금 12시 넘었어요. 오늘 아침 몇 시부터 시작해서 아침 7시부터 시작해가지고 12시간을 풀로 잘 썼습니다.
7시, 6시에 일어났죠.
제 얼굴이 안 보이겠지만.
제가 하는 멘트 따라 하시는 거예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안녕.
갑자기.
<laughs>
얼굴도 안.